서울시청 광장에 10.29 참사 분향소가 설치됐습니다. 분향소에는 참사로 희생된 고인들을 추모하는 발걸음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서울시는 불법 설치라며 강제 철거를 예고한 반면 유족들은 이 같은 방침에 반발하고 있습니다. 취재기자 연결됐습니다. 엄종규 기자.
네, 보도국입니다.
네, 서울시청 광장에 설치된 분향소에 현재 추모객들의 발길이 이어지고 있다고요.
분향소는 지난 토요일 설치됐습니다. 이 과정에서 설치를 강행하려는 유족들과 경찰의 대치가 이어졌는데요. 설치 이후에는 차분한 상황에서 추모 행렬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유족들은 원래 광화문 광장에 분향소를 설치하려 했는데 서울시가 불허하자 서울시청 광장에 설치하는 것으로 변경했습니다. 어제, 그러니까 일요일 분향소를 찾았을 때도 많은 시민들이 현장을 찾아 희생자들을 추모했는데요. 시민들의 이야기 들어보겠습니다.
아들이랑 나왔다가요. 그냥 지나치면 안 될 것 같아서 그래도 아들에게 이런 아픔이 있다, 이런 걸 함께 하는 게 낫겠다 싶어서 왔습니다. 수습이 답답합니다.
이 젊은 10대도 있고 젊은 분들이 하루아침에 죽은 거에 대해서 너무 가슴이 아프고요. 옛날 4.16 참사 일어났을 때도 아무 대책 없고 이랬던 부분이 다시 또 재현돼서 사과하지 않고 아무 책임 없이 이렇게 된 부분에 너무 화가 나고요. 이것은 조속히 하루 빨리 사과하고 재발 방지가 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많은 시민들이 분향소를 찾아 추모하는 모습인데요. 어제 분향소에서는 특별한 생일 파티가 있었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참사 희생자인 고 김윤아 양의 26번째 생일을 유가족들이 모여 축하했는데요. 딸의 영정사진을 어루만지던 어머니는 결국 오열을 터뜨렸습니다.
네, 그렇군요. 서울시는 유족들에게 자진 철거를 또 요청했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서울시는 분향소에 자진 철거를 요청하고 이를 이행하지 않을 경우 행정 대집행을 하겠다는 입장인데요. 자진 철거 기한은 오늘 오후 1시입니다. 유족들은 추모제에서 강제 철거할 경우 죽음을 불사하겠다며 강경 대응의 뜻을 밝힌 상황이어서 설치 때와 마찬가지로 양측의 충돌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소식 들어오는 대로 계속 전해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보도국이었습니다.